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준입니다. 지금까지는 제가 바빠가지고 소리를 못 내고 했었는데요. 오늘은 롤링스카이 말하면서 해보겠습니다. 전 풍뎅이가 지금 다 썼거든요. 풍뎅이를 다 써서 오늘은 그냥 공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거 뭐야 노래가 이게. 엄청 뭐 사워제 나올 것 같은데. 좀 소리 좀 줄일게요. 오씨, 이거 마지막 번이라고. 많이 쓰면 안 돼. 아니, 함부로 하면 안 돼. 소리를 꺼버렸네. 지금 이게 한 두 번째? 그 정도 영상일 거예요. 두 번째 한 그 정도 롤링스카이 영상인데, 좀 난이도가 있나요, 이거? 와, 이런 거는 처음 본다. 이것도 텍스처인가? 텍스처. 아, 마인크래프트를 영상으로는 안 올렸지만 좀 하다 보니까 텍스처에 그런 게 있네요. 의지의 히어로에도 옛날 폰에는 의지의 히어로가 있었거든요. 그게 좀 많이 키워놨는데 계정 바꾸면서 이게 폰이 좀 감기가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좀 이상합니다. 풍뎅이, 풍뎅이, 풍뎅이. 아! 아! 잠깐만요. 네, 다시 왔고요. 5개밖에 못 받았어요. 완전히 너무하네. 저거 근데 저 초록색 뭐죠? 방금 봤던 여러분도 봤을 건데 초록색 먹는 게 있거든요. 뭐 그 날아가는 장치 있잖아요. 파란색. 여러분들 그 롤링스카이 안 하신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그런 게 있어요. 롤링스카이에 막 날아가는 것 같이 돼가지고 엄청 천천히 떨어지면서 날아가는 건 그런 거 있거든요. 롤링스카이에. 저거 저거 저거! 아, 이거 못 먹네. 못 먹을 것 같은데요? 저거 어떻게 먹어?
삐링. 소리 좋다. 뛰어갈 때. 삐링, 삐링, 삐링. 코브라가 코브라가 아니야. 뱀이 뱀이 아니야. 막 얼굴에 코브라가 왕이 있어. 왕 그림 그게 있어. 코브라를 표현을 못해서 그런 건가? 아닌데 표현하기 쉬운데 말하다 보니까. 아, 근데 오늘 갑자기 이거 깬, 2단계 깨는 콘텐츠가 됐네요. 그럼 2단계 깨는 콘텐츠로 바꾸겠습니다. 노래가 샬라샬라샹 얄리얄리샹 이러는 것 같아. 뿅. 풍뎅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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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 점프 해가지고 넘어줄게요. 점프 점프. 풍뎅이가 이렇게 무서운 줄 몰랐어. 빰 빰 빵 왕밤 빵 왕밤 빵 왕 왕밤 빵 왕밤 빰. 갑시다. 2단계는 합쳐지는 게 맞네요. 와, 이거 뭐야. 오, 난이도가 좀 있는 건데, 바바. 아, 스키. 에. 갑시다. 뿅. 못 먹잖아. 절대 못 먹는 거래놨네. 먹고 싶게. 그냥 절대로 못 먹어, 저거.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, 저거. 얄리얄라쇼 얄리얄라쇼. 요즘에 제가 유튜브를 영상을 많이 안 올렸는데요. 어제 안 올렸고 오늘 올리네요. 어제 안 올리고 그제 배관 영상 올렸었죠. 저거 절대 못 먹어. 먹을 욕심하지 말자. 우리 강아지가 막 뛰어다니고 있어요. 이름은 송이에요. 우리 송이는 귀엽습니다. 주인이라서 귀엽게 느껴지는 건가? 아니야, 친구들도 귀엽대. 나 왜 갑자기 혼잣말을, 아니, 혼잣말? 존댓말이랑 혼잣말이랑 합쳐졌구만. 혼잣말은 맞는데 존댓말은 아니지. 내가 말하려던 말은. 뿅! 뿅! 삥!
띵. 뛸 때 소리가 삥! 띵! 우, 위험했다. 아, 이거 깹시다. 좀, 어? 깹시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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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후, 짜증나네. 볼도 없어. 좀 해볼까요? 아, 이건 노래가 좋아. 환상은 노래가 좋아서 계속 가게 돼. 서프라이즈 다행이다. 다른 스킵. 네, 발전할게요. 노래 너무 좋아. 빔빔. <clears throat> 네. 빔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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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빔빔. 아, 못 먹었어 저거. 아, 저것도 못 먹었어. 환상 내가 보석도 다 먹고 다 했지. 환상 너무 쉽고 노래도 너무 좋아요. 오이씨, 아, 저 보석 왜 못 먹지? 먹고 살짝 피해주면 돼요, 저거는. 꿀팁입니다. 여기선 가만히 있고 이렇게 쏙 피해줍니다. 보석 먹는 꿀팁. 저거는 그냥 장식용으로 볼 수도 있어요. 지금 이 구간에서는. 저게 밝혀져도 아무런 그런 게 없거든요. 원래 저게 작동되면은 죽거든요. 끝. 삐삐비삐비 삐삐비비비. 전 보이저우를 제일 좋아합니다. 뭐 해볼까요 이제? 6번 6, 아, 이거를 다 먹을까요? 이거 다 먹을까요? 이거 너무 쉬운데. 뭐야.
얘도 노래 좋아요. What the? 이거 너무 쉽습니다. 방금 전에는 뭔가 노래도 좋고 너무 쉽고 환상보다 쉬운 것 같아요. 왜냐 1스테이지니까. 색깔도 너무 예뻐. 색깔 너무 예뻐. 좋아. 공색이 파랑이 됐어요. 제가 파란색 좋아하거든요. 이렇게 살짝 살짝씩 여기 이렇게 먹어주고 이렇게 빼주고 이렇게 또 살짝 살짝씩 해주고 쏙 빼주고 이렇게 보석만 쏙쏙쏙 골라서 먹어줍니다. 끝! 스킵. 네, 다시 바꿔. 스킵을 했습니다. 아! 이걸 다 먹었나? 다 먹었나? 잠깐만 와가지고 봐볼게요. 다 먹었습니다. 산옥 언덕도 발음 주의. 산 언덕도 한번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쉬워요. 이게 2스테이지라는 말. 이게 2스테이지라는 게 말이 안 돼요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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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쫑쫑. 이걸 클라우드가 차라리 더 쉽다. 이것보다는. 방금 위험할 뻔했어. 이거 환상맵의 그 색깔이죠? 왜 이렇게 렉이 걸리는 것 같지? 제발 좀 가! 괜찮아, 이 정도는 다시 할 수 있어. 송이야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
송이가 옆에서 울고 있는데요. 송이가 인사하는 거를 따라해 주려다가 목이 쉬어가지고 그랬어요. 네, 안녕하세요는 송이가 말하는 거 해석해 주려고 했는데, 네, 제가 지금 목이 쉬었거든요. 송이 말을 해석해 주려고 했는데 목이 쉬어가지고 그런 겁니다. 너무 제가 말이 많았나요? 말이 많았다면 구독과 좋아요. 응? <clears throat> 뭐야 이게? 지금 내가 송이 말을 번역해 드릴게요. 방금 전에 송이 말 번역하다가 목소리가 쉬어가지고 그냥 제가 안녕하세요 이렇게 다는 거나 마찬가지였죠. 송이 말해봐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눈꽃 송이에요. 그래요, 송이에요. 우리 송이는 아주 귀엽습니다. 얼마나 귀엽냐면 그냥 귀여워요. 아, 저거 뭐 먹었어? 죽습니다. 스킵. 이런 건 보면 네, 스킵했어요. 방금 그 동영상 뭐였지? 어우, 소리 너무 커. 소리 너무 큽니다. 죄송합니다. 쪼진노! 안 돼. 오, 제발 좀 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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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좀, 보석 좀 다 먹고 깨, 자, 어? 오, 위험했어요. 산. 잠깐만요. 엄마한테 전화 왔는데요. 죄송합니다. 잠깐만요. 엄마한테 다시 전화 드리고 올게요. 네, 잠시 엄마랑 통화했었고요. 다시 해볼게요. 뿅, 뿅, 띵, 띵.
두 개밖에 안 남았네요. 마지막 한 개로 이거 보석 다 먹고 깨는 거 아니겠죠? 두 개로 깼으면 되겠다. 뭐지, 내가 왜 이렇게 너무 많이 걷기? 여자, 이게 하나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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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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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여기서 왜 죽느냐? 한쪽을 건드리면 두 쪽이, 모든 쪽이 다 빠지니까, 그래서, 그쪽에서 다니다 보면은, 한쪽에 빠지면, 다른 한쪽이 빠지니까, 앞에 쪽이 빠지니까, 다른 당연히 죽겠죠. 먹었는데 죽었어? 먹었는데 죽었다고? 지금 아무것도 하지 못해. 이거 노래 너무 좋다. 아, 근데 얘도 볼 듣는 거였어요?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까지 준이었고요. 이만.